일제의 조선침략은 개항으로 생활 근거지를 빼앗긴 부산 지역민들의 반일 감정과 항일 의식을 고조시켰습니다. 천팔백칠십육 년 일본의 군함이 조선을 조사하려던 것을 민중들이 기와장과 돌을 던지며 저지한 봉상함 사건과 일본인 상인이 해관세 철폐를 요구하며 소동을 일으키자 민중들이 대항한 해관수세사건, 천팔백팔십삼 년 임오군란의 영향을 받은 동래민란, 천팔백팔십사 년 무역구조 불평등으로 인한 쌀판매거부사건, 천팔백팔십육 년 일본인이 조선인을 살해한 일을 계기로 발생한 선창가 투쟁사건과 일본인이 감수소에서 조선 여인을 납치한 일로 인해 감수소 철거를 요구한 감수소여인납치사건 등은 개항 이후 폭발한 부산인들의 항일 정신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입니다.